완전 더 높게 올리고 싶은데? 이거는 제가 아 이거 이거는 사야 돼요. 저는 무조건 사야 되고.
음.
근데 유사님 저 아시죠? 특징 주문 못하는 거. <laughs> 읽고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별로 어려운 거야. 응.
이거 이게 포인트 아닌가요? 이, 이런 거 이거는 왜 이, 이거 이거 뭐, 뭔 차이야?
그러게.
일단 달라고.
응. 아, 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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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리고 나 이거 사고 싶어.
뭐.
이건 뭐야?
티셔츠.
엑스라지로. 이게 무슨 뭔 표시예요?
こちらでよろしいでしょう。
이거, 이거 뭐지? 사이즈랑
고래, 고래.
What's mean?
아, 아니, 아니,
M、
아니.
고래 사이즈. 신장, 이건가?
M、L、X L。
근데, 네.
M サイズ。
아 이거 이게 사이즈고 이건 뭐지?
이건.
M、L、X L。
This, this. 저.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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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着丈。
아. 품?
네네네네.
어, 한국 사람이야.
아니요, 아니에요.
어, 아 이거 사이즈는 알겠는데 요거는 뭘 뜻하는 거예요?
이거,
이런 게 생, 아, 못 입지.
그러니까 저희가 입을 수 있어요?
네네네네.
아, 입을 수 있어요? 그럼 큰 걸로 주세요. 이, 이게 예, 예, 가장 큰 걸로.
가장 큰 걸로요? 네네네.
아, 여기 이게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멤버 이름이 써 있어요?
네네네.
아.
아.
본다 히토미 거예요.
아.
아, 그러네.
그러면은 우리 안유진.
네.
네, 안유진 사이즈 제일 큰 걸로. 네, 부탁드립니다.
안유진のごの
네.
Big size.
엑스엘.
Big size.
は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laughs> 사볼까요?
음.
일단 이렇게. 어.
랜덤이기 때문에 똑같은 사이즈가 나올 수도 있잖아.
아, 이건 랜덤이니까. 어.
응, 그래.
어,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 모자는 됐고.
모자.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인데 아이폰만 되는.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고. 아이폰. 어, 어, 저는 아이폰이 아니고. 네네.
음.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티켓 케이스.
이거는 뭐지? 아, 티켓 케이스.
아, 티켓 케이스네. 그리고 hair tie band. 아.
아, 이것도 하나 주세요.
어?
이것도, 어.
티켓 케이스도? 티켓 케이스. 히토스 오네가.
아,
그래.
あん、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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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あん、あ、あ、あ、あ。
음. 그럼 됐죠? 이거는 뭐지?
이거는 지금 여기 있잖아요.
아, 팔에다가.
네, 팔찌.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그냥 세워놓는.
아, 음, 이거는 그거고. 네.
네.
네, 예.
うん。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이거는 저기 걸려있는 빅타올.
네.
그리고 사진, 사진 세 개.
사진. 그리고 요거는, 아, 이벤트.
필요 없잖아요. 아, 이벤트용으로?
아, 이벤트용으로.
그럼 누구 거에서? 이것도 랜덤으로 해요.
이거는 우리, 어, 제일 좋아하는 강짱으로.
아, 강혜원?
아, 강짱. 강짱.
응.
강짱, 강짱이 어디 있냐?
강혜원.
아이고.
ああ、うんうんうん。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벤트.
응.
네. 됐죠? 아, 이 정도면 풍족하게 샀죠?
많이 사, 오케이.
아, 예. 예. 풍족하게 샀고. 예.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저도 드디어 어, 티셔츠가 생겼어요. 아, 왜냐면 아, 아 오늘 입고 있긴 그렇고 이따가 야, 야외 방송, 아니 그 집에서 어 집에서 라이브 할 때 요거 입고, 아, 저 그리고 아, 일단 하나하나 가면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입나요? 라이브? 라이브 할 때? 네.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어, 상품이죠. 요거 강혜원, 이거 이름 뭐였더라? 이거 무슨 뭐였는데? 클립 스탠드인가 뭔가 그거였네.
뭐, 그냥 세워놓는 거죠.
어, 세워놓는 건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요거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스텝 목걸이. 이거 이제 표 넣고 이러는 거.
티켓!
아, 티켓! 티켓 목걸이.
티켓.
예, 요거 아이즈원 버전으로.
어.
사실은 이게 저희 왓짱 직업 특성상 이 목걸이가 엄청나게 많아요.
네. 네.
아이즈원 게 아니라 그냥 온갖 아이돌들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그러겠네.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근데 저는, 저는 제 건 아니니까 제 걸로다가 하나 사봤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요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가면서 길 막지 말고 티셔츠 하나 샀고, 요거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저 좀 가면서 할까? 네.
제 겁니다. 예, 제 거예요. <laughs> 제가 어 제가 입고 다닐 거.
뭔, 뭔가 정확히.
어, 요거 입고 다니면은 우리 가족들도 몰라. 야, 모르지 이거.
근데 티가 안 나긴 해요.
안 나지. 이거 절대 안 나지. 아, 요거.
로고가 뭐 등판에 세게 있거나 이러면 티가 날 수 있는데.
음. 음. 요거 절대 안 나기 때문에 요거 내 거.
음.
영상 배터리 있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음, 배터리가 좀 이제 간당간당하다.
아, 요거 이제 교체하죠?
네.
네. 요거는 어, 왜 이거밖에 안 줬어? 아, 요거 요렇게.
음, 세 개.
요거 세 개는 왜 샀냐면 여러분들 드릴 건데 여기서 일단 <laughs> 교환을 한번.
아, 똑같은 게 나올 수도 있잖아, 랜덤이니까.
아, 그러니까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요거 지금 한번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딱 요거 뭐 나왔는지 일단 요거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원래는 랜덤으로 제공되는 그거죠?
네.
그게 뭐야?
클리어 파일 같은 거?
아, 그래, 화이.
어.
아, 어? 아,
자, 개봉.
하나죠? 아, 하나 <laughs> 들어있는데, 아, 예나.
딱 하나 들어있는 겁니까? 누구야? 예나.
아, 예나? 음, 예나.
일단은 하나를, 예나가 나왔고요.
음. 예나가 나왔고요. 저희는 어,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누구를 원하고 누구를 원하지 않고 이런 거 없어요.
어.
그냥 요거를 해놓고 여러분들 어차피 이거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요거를 해놓고 어, 어떤 거를 원하시는 분이 저희한테 교환을 요청하는지 그거를 좀 보고 싶은 거예요.
교환. 음.
그리고 아, 카드는
한 장이에요? 사진?
아, 사진 한 장? 아, 두 장이네요.
두 장이네요.
아, 히토미랑 채연입니다.
자, 보여주세요. 아, 얼굴이 돌아갔어.
아, 이건 뭐죠? 이거 아까, 아, 이거 랜덤 포토카드.
이것도, 이것도 포토카드예요.
아, 포토카드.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잠깐만, 뭐 이렇게 많어? 잠깐만.
이건 아까 뭐 열다섯 장인가 들었던 것 같은데?
이거? 봐봐. 원영이, 유리, 예나, 유진, 나코, 은비, 강짱. 어, 이거 사진 종류가 틀려. 민주, 채원, 사쿠라.
어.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 가서 교환을 저희가 이렇게 들고 있어 볼게요.
네.
네, 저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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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닐 필요 없고, 저희가 뭐냐면 어, 저희는 저희가 선제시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비닐은 필요 없지. 아, 그렇죠.
그죠? 그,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혹시라도 저희 거 중에 원하는 분이 있으면은 무조건 교환해드리고, 예, 그리고 아니면 어, 아니면은 아, 이거 어떻게 다 들고 있지?
음. 음. 그렇게 아까 다 잘 들고 있던데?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내가 따라해봐야겠다.
네.
다른 사람들이 아, 이게 왜냐면 이거를 들기가 힘들어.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음. 어.
긴 싸움이 되는 거죠.
그쵸.
혹시 <laughs> 아, 이게 보이지가 않잖아. 아니, 이게 사진에 손때가 묻으면 안 돼서 사실 이렇게 잡아야 돼요.
아니,
아, 잠깐만. 이렇게. 아, 힘들어.
그러니까.
아, 이걸 어떻게 잡? 아니, 이거
음.
잠깐만. 이게 정말 힘들거든요?
그럼, 그러면, 목적을 하나 갖고, 교환할 것만 들어보는 걸로 하죠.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런 거나.
어.
딱 요거는 일단 나중에 보고, 교환을 요런, 요런 것만 시도를 한번 해보시는 거죠.
어. 아, 그렇게 해볼까요?
네.
아, 그러면은 저쪽에 아까 막 원하시는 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막? 팟 팬만?
어, 써 계신 분도 있었는데.
저희는 아무거나 다 됩니다.
기다립니까? 자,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예. 음. 좀 기다려 볼게요, 일단.
네. 지금 세 시 십팔 분입니다.
음. 혹시라도, 어, 혹시라도, 예.
세 시 십팔 분부터 얼마나 기다리는지.
아, 시계까지 찍었나요?
네, 세 시 십팔 분부터 첫 교환까지 걸리는 시간을 좀 재볼게요.
아, 제가, 아니, 이거를, 음. 아, 이거를 찍고 있으면 사람들이 안 올 것 같아.
어?
아, 그러면은 오면은 살짝 멀리서 찍을게요. 예, 예.
알겠어요.
그러고 있다가 그냥 거기 서 계셔, 서 계시다가
네.
아, 이걸로 어떻게 하지? 아, 웃는 얼굴로.
어? 먼저 접선했습니다. 일 분 만에. 정견이 일 분 만에 접선했습니다. 어?
どうぞ。あ、また、わかります。今からよんじゅうごふんぐらい先休憩していきたいです。なんか、ちょっとカバンが見たりとか一人いたんですけど、めっちゃ空いてて、あ、中の物販ですけど、一人削って、個人にして、で、その子をまず今休憩回してて、で、そ の後、まあ一人増えるわけだか ら回しやすくなるんで、全然悩んでなくよんじゅうごふんです。
자기가 확인을 해보고. 아, 요거는 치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들고 있기가 힘든데 혹시라도 관심 있으면. 아, 이게 이 친구가 어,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지 없는지 사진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확인하고 있어요.
어. 아, 라이브 키고 싶다. 어, 정겐 인기야.
아,
정겐 인기야.
어, 어, 교환 성공했습니다. 예, 교환 성공했고,
자,
아, 지금 어, 예나는 어, 유리랑 <laughs> 교환했습니다. 제가 원칙대로 어, 교환하자고 하는 건 무조건 교환하는 거, 제가 원하는 거 없었어요.
무조건 교환. 예.
예.
にじゅうきゅうばんのチェヨン。
채영.
아니요.
れいですか？大丈夫ですか？これか、こういうのも大丈夫。
석화친구 친구가 자기는 채원이를 바로
これで。
네? 오케이. 그래서 아, 근데 아, 지금 저는 아, 무조건 오케이를 외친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눈 코고 눈 떠서 코 베었습니다.
자, 인터뷰 들어갑니다. 네. 네.
왜냐면은 저한테 지금 가져간 카드는 어, 예나 사진이었는데요.
아, 네. 네. 네.
아, 문제는 뭐냐면 제가 받은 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봐주셔도.
네. 네. 저, 네, 정확하게 보세요.
네. 자, 제가 어, 뺏긴 카드는 <laughs> 예나 카드인데 문제는 뭐냐면 어, 이 친구가 제가 있는 카드를 주고 갔어요.
네, 그, 네. 아, 그러면 당했네.
아, <laughs> 아 당했지만, 아, 당했지만 저는 아, 웃는 얼굴로 무조건 오케이라고 했습니다.
저, 네.
저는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를 더 주고 갔어요.
네.
아, 하지만 예.
그러면 지금 열 장 중에 겹치는 게 하나가 생긴 거니까 종류는 아홉 개를 갖고 있는 거네.
하나가 생긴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알면서도 지금 아, 왜냐면 원칙은 무조건 원하시는 게 있으면 드리고 어, 저는 그냥 아무거나 받겠다는 게 원칙이었기 때문에 약간 <laughs> 눈 뜨고 코 베었어요.
오케이. 어. 당했네.
이 친구는 제 카드가 뭐가 있는지 알고도 이 저한테 이걸 줬습니다. <laughs> 아, 제, 아니, 여러 번, 굉장히 여러 번 제 카드를 봤거든요. 제가 이걸 가지고 있는 걸 알고도 저한테 이걸 주고 <laughs> 갔어요. 아, 하지만 정겐은 아, 열려있는 마음으로 아, 아.
아, 근데 어떠셨나요? 잠깐.
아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아, 왜냐면은 이 친구들을 정말 나는 나보다 이 친구들이 더 재밌지.
네.
왜냐면 자기가 원하는 거를 찾아서 찾아서 자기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여기서 막 찾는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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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친구들 재밌지. 근데 나는 어, 이 친구들이 어떤 이, 이 뭐야 이거 카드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나한테서 이렇게 말을 건네고 수줍게 정말 수줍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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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이하게?
어, 샤이하게 이것도 봐도 되겠냐고 이런 식으로 하는 과정이 일단 너무 재밌다는 거.
네. 네. 아, 너무 재밌다는 거.
어, 솔직히 여러분들 어, 저는 이제는 약간 노땅이 돼가지고 요런 거를 사실 모을 나이는 아니에요.
네.
<laughs> 안 모을 나이 솔직히. 하지만 내가 십 대 때는 저는 저, 정말 저 집에 보셨죠?
아, 아.
카드북이 있어요.
아, 맞아요. 어.
모으는 거 정말 좋아했어요, 십 대 때는. 그러니까 보니까 요런 취향들은 우리 십 대 친구들이 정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리고 또, 네.
네. 그리고 일단은 아, 오늘 끝날 때까지는 요거 그냥 어, 어, 모든 분들에게 음.
요거를 잠깐, 결, 아, 그러면, 어쨌든 여기서 얻어지는 거는 결국 웬만하면 선물로 가는 그런 건가?
음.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요 카드들은 다 선물로 제 씨디랑 동봉해갖고 다 보내드릴 겁니다.
음, 음.
네. 아, 그래 우린 근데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냐면 그냥 몰빵해서 한 사람 다 줘버리는 걸 좋아해.
그러면 뭐, 아, 그것도 괜찮지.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겹치는 카드가 생기면 생길수록 개손해야. 하지만 저는 그것까지는 책임지지 않는다는 거.
어, 그거 생기죠. 아, 그리고, 그리고 그 작은 포토카드 말고 요거도 교환을 했죠?
<laughs> 네. 아, 요것도 교환이 됐죠. 예, 요것도 잠깐, 잠깐, 잠깐 썰을 풀자면은 제가 원래 갖고 있던 건 예나였는데 누가 이렇게 어 자기 예나 원한다고 유리랑 그 다음에 어, 원영이.
네. 예나가 들어왔다가, 네. 네. 음. 아, 선택지를 줬군요.
원영이 거 선택지를 줬는데요. 저는 예나랑, 아, 그러니까 원영이랑 유리 중에 왜 이걸 선택했냐?
네.
원영이 건 구겨졌어요.
<laughs> 어, 디테일을.
<laughs> 저의 매의 눈으로 어? 찝혔는데?
어, 어.
어, 그랬기 때문에 저는 멤버 간의 차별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 상태가 좋은 것을, 아, 상태가 좋은 것을 우선시한다.
아, 그러면. <laughs>
왜냐면 이거 내가 우리 시청자분 드리는 건데 이거 상태가 좋은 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야. 그 만약에 원, 원영이 거 받았으면 두 번 먹을 뻔했네. 눈 뜨고.
근데 사실 제가 이거를 어떤 자신의 사리사욕이 아니라 어떤 약간 컨텐츠적인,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살짝 마음속에서 약간 갈등이 왔습니다.
네. 네.
저거 찝힌 거를 내가 가진 다음에 저 사람을 한번 욕하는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감수해야 되냐?
하지만 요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참고 요거를 받아왔어요.
네.
그렇지만 요게 요대로 끝난다는 보장 없습니다. 왜냐?
어, 또, 또.
교환을 더 할 거기 때문에.
아, 근데 그것도 생각보다 되게 이른 시간에 교환이 됐잖아요.
<laughs> 네. 아, 그럼요.
네.
어, 그럼요.
저는 한 십 분은 기다릴 줄, 어, 일 분 만에 기다렸어요.
십 분은 기다릴 줄 알았는데, 어, 어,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예, 예.
자, 네. 그러면 이 작은 카드들과 클리어 파일은 교환을 한번 했고, 지금 이 중간 사이즈의 포토카드는 아직, 아직 안 됐네요.
네. 네. 아, 카드는 아직 안 됐습니다. 아, 안 돼, 안 됐습니다.
지금 계속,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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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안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해보는 거예요. 이 경험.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원칙은 무조건 저는 예스맨입니다. 달라 그러면 주고, 바꾸자 그러면 무조건 바꾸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아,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아, 요렇게 그냥 대기 한번 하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아, 부담되지 않도록 카메라 너무 찍는 거를, 예, 어. 어, 잠깐만.
네.
연락이 왔어요?
어?
연락이 왔어요? 잠깐만요. 어, I'm all okay.
맞다.
어, all okay. 예. 형. 오케이. ありがとう. 어? 이런 또 기적이 발생했습니다.
어, 무슨 기적이 또 발생했나요?
아까 겹쳤던 사쿠라를 가져가시고 새로운 사쿠라가 나왔어요?
어? 다른, 어, 그러네요.
사쿠라가 사쿠라를 나왔습니다?
아까 겹쳤던 걸 또 가져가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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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셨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지금 무한의 굴레예요.